천부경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을 가리킵니다. 팔십한 자 사각인데 거기에 어찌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이 가리킴이 있을까? 구 곱하기 구는 팔십한 자라 꽉꽉 채웠어요. 구 너머의 숫자 십은 존재치 않습니다. 구 너머의 수는 운이라 공의 차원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이 공은 순환을 가리킨다는 것이에요. 순환은 어떻게 일으키는 것인가? 먼저 줄 때 후에 받는 것인데, 과연 여기서 먼저 주는 재원은, 먼저 주는 위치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그래서 제가 세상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뉘어 운행되기에 불리는 이름이라. 천지인, 상중하, 뿌리 몸통까지. 천상은 뿌리라 얘기를 했고, 지중은 몸통이라 얘기를 했으며, 가지는 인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천상, 지중, 인하. 그러니까 천에서 먼저 내릴 때 중에서 그 에너지원을 소화시켜 하 가지에서 그 열매를 맺는 법도의 기운이라는 것이죠. 한 그루의 나무의 비유를 한 것이고, 또 한 그루의 나무를 눌 모델 삼아 인육을 빚었죠. 그게 순환을 일으키는 것이고, 그래서 이 나무는 지기에서 생성시킨 지수화풍체라. 이 나무는 지기의 기운을 끌어들여 먹어 몸통을 통해 육의 열매를 맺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지기에서 생성시킨 모든 만물 육생량은 지수화풍체로 돌아가요. 하지만 인기는 천기의 원소라는 자체에 있어 갖고 영원불멸, 불사불멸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윤회는 천기의 원소 인기가 하는 것이지 지기의 세포 인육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질과 비물질의 차원인 이 인간은 진화 발전을 하고 있어요. 진화는 이 육을 진화시키는 거고, 발전은 인기의 발전을 위한 육생량을 위한 것에 있어요. 육이 진화되지 않은 만큼의 인간의 육생량도 진화가 그만큼 더디다는 얘기예요. 육을 자유로이 쓸 수 있게끔 진화시키면 이 육안에 있는 이 인기도 그만큼 자유로워지는 것이라. 뇌를 통해 모든 생각적 차원의 육생양의 그 발전을 시켜 나갈 수 있어요. 육이 발전하지 않으면 육생 문명도 발전하지 않습니다. 자, 천부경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을 가리킨다는 게 어디에 있냐. 그거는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일시무시일, 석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여기까지가 그 천이고 상이며 뿌리라 얘기할 수가 있어요. 스무 자, 스무 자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시무시일은 뭐예요? 삼라만상 물질 세계가 이루어진 빅뱅의 차원에서 지금까지도 빅뱅은 쉼없이 커나가고 있어요. 이 빛, 빛이 한번 뻥하고 터져 나가면 이 빛은 한순간에 머물러 있질 않아요. 성냥불을 켜도 그렇고 라이터불을 켜도 그렇고 이 전기불을 끌어 켜도 그렇고 에너지가 소실이 되면 없어지는 것이에요. 물론 이 전기불은 멈춰 있는 듯 하지만 에너지가 소실되면 없어져 버려지는 것이고, 성냥불 불을 딱 켰는데 이 성냥의 그 에너지가 소-, 소실되기 전에 순간 멈춰 있을 수는 없는 것이죠. 황이 태워져 없어질 때까지 불타는 그 원리가 빅뱅의 원리고, 그 빅뱅이 지금 일시무시라는 것이에요. 빛은 밝아졌으면 어둠화되기 위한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일시무시일이 모든 삼라만상의 그 순리, 섭리, 이치를 뜻하고, 또 일시무시일에는 척력, 인력, 중력의 법칙이 작용하고 있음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런가? 이 물질 세계에는 법칙이 작용해요. 물질의 법칙. 모든 법칙은 물질의 법칙에서 나오는 것이지 빗물질의 법칙에서 나오지는 않아요. 빗물질은 그 법칙이 없어요. 기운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법칙이 일시무시일 안에 적용이 되고 그 법칙을 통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육생 안위를 위한 삶의 차원을 넓혀가는 것이죠. 결국 밝음의 차원이 시작이 됐으니 일종무종일 어둠의 차원으로 변할 때까지의 인간은 물아일체 차원으로서 무위자연의 차원, 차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일시무시일이라는 것은 결국은 삼라만상의 그 모든 원리와 근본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천부경을 이렇게 논하면서 문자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순수 말인, 말에 그린 한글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한글은 소리글이에요. 어떠한 것을 어떻게 갖다 붙이느냐에 따라 갖고 구십, 아, 팔십일 자의 근본은 정확히 맞아 돌아가고 있어요. 하, 그래서 이거는 전체를 이해하고자 한다면 순수 한글로 풀이해 나가 그 뜻을 알으라는 얘기고, 그리고 문자를 쓴다면 문자의 부분에 국한이 돼 갖고 부분만 보는 이 결함을 일으켜 삼라만상의 근본 이유를 파헤치기까지는 힘이 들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천부경은 뿌리에서 살아가는 뿌리 민족, 천자 천손을 위해 대자연이 문자로 내린 게 아니에요. 순수 소리의 음으로 뿌리의 말로서 이를 해석해 나갈 수 있는 진정한 천자들에게 영적 차원으로 내린 것이죠. 성령에 그린 것이에요. 대자연의 법문은 여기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일시무시일 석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사까지가 스무 자인데, 여기서는 선순환의 법칙이 정확히 나타났어요. 일시무시일을 석삼극 세 개의 차원, 천지인 상중하 뿌리 몸통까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뉘었다. 이것은 무진본은 이것은 대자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법도가 내려진 것이니 그 무엇이 갔다 와도 바뀔 수 없는 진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석삼극은 천일일이라 하는 것이고 최고. 그 다음에 천에서 지가 분리됐기 때문에 지일이라 하는 것이고, 천지가 낳은 게 인이기 때문에 인일삼이라는 것이에요. 결국은 뭐예요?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은, 천일이는 그, 그 천, 천이고 상이고 근본은 뿌리다. 지일일은 그 지는 중이고 그 몸통이다. 그러면 인일삼은 그 인은 가지이고 파라, 상중하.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천상은 뿌리라는 것이고 지중은 몸통이라는 것이며 인하는 가지라는 것이에요.